머리카락이 자꾸 엉키는데 잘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 라고 하셨는데, 머리카락이 엉키는 이유는 머리카락이 손상이 되었기 때문이에요. 큐티클이 일어나서 지들끼리 뭉치는 현상이 있어서 뭐 린스를 쓰든 트리트먼트를 쓰든 빗질 자체가 안 될 정도로 엉킨다 그러면 이거는 모발이 이미 다 손상이 돼버린 모발이라는 겁니다. 그런 모발은 첫 번째, 가발을 새로 사야 됩니다. 너무 돈이 아깝잖아? 너무 비싸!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을 써야 돼요. 바로 리니업 시술을 매기셔야 합니다. 저 최익의 리니업 시술을 매기게 된다면 그 가발이 다시 이렇게 원상복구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. 이게 진짜 실제로 완전히 개털됐었던 가발입니다. 대한민국 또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가발에 개털된 모발을 복구시킬 수 있는 기술, 바로 리니업이라는 기술을 제가 갖고 온 거죠. 그 리니업 시술을 매기게 되면 머릿결이 다시 원상복구가 됩니다. 이 시술을 매기게 되면 수명이 다시 90% 이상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1년 쓴 가발이라고 하면은 거진 10개월에서 1년 정도 다시 수명을 늘릴 수 있는 제품이어서, 실제로 원래 이랬던 모발이었어요. 이거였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짜잔. 이 가발은 애초에 다 죽은 가발이었고 폐기용 가발이었던 거를 다시 살려놓은 겁니다. 필요하시면 1대1 카톡 주세요. 1대1로. 개털된 가발이 새 털이 된다고?